팔도 삼촌도 알고 계셔. 회장님, 그래서 저러시는 거야. 그분 보고 싶어서.
그럼 너도 알고 있는 걸 나만 몰랐던 거야?
그분이 너한테 말하지 말라 그랬어. 너 볼 면목이 없다고.
그럼 왜 나타났대? 그냥 끝까지 숨어 지냈지. 이제 와서 왜 나타났냐고!
아이고, 씨, 잘못 자겠네. 이봐, 아저씨, 아저씨!
도둑놈이세요? 예? 먹고 잡으면 니 돈 주고 사 먹으세요. 얼굴은 뺀질뺀질하게 생겨가지고 확.
에이씨, 더러워서 참나. 아유.
마! 훔쳐먹다가 걸린 놈이 더러운 놈이지? 내가 더러운 놈이냐? 에이구, 별 거지 같은 놈 다 묵었네. 근데 저거 어디서 많이 봤는데 어디서 봤냐?
태인아, 저기.
아저씨, 일어나 봐요. 일어나 보라니깐요.
아, 아 누구요? 어, 어라? 제인이네. 아, 여기는 어쩐 일로?
어쩐 일이고 뭐고. 우리 엄마 그 병 다시 도졌어요.
아, 그래요? 아니, 저번에 보니까 멀쩡히 잘 다니던데.
언제 몰래 봤어요?
아, 몰래 보려고 그래서 본 게 아니고 우연히 지나가다가 봤어.
얼른 집에 가요. 우리 엄마 아저씨 필요해요.
아, 나야 좋지. 어, 아이고, 맨날 뭐 따뜻한 밥 먹고 저기 저 나 목욕도 좀 하고, 예? 어, 가자고. 예? 자, 어서 가. 어? 빨리 가. 일로 와, 빨리.
엄마, 왜 그래? 이 아저씨 몰라?
자, 저기 여기부터 한 대 때리고 시작해. 그러면 기분이 아주 좋아질겨. 응? 자, 자.
왜 이제 왔어? 왜 이제 왔어? 어디 갔다 왔어?
그 사이 안 봤다고 환영해 주는 갑네. 응?
왜 이제 왔어?
아.
음.
세광 씨, 정신이 좀 들어? 아, 그냥 누워있어. 움직이면 안 좋대. 삼 일 동안 내내 잠만 잤어. 꼭 죽은 사람처럼.
꿈을 꿨어. 잊혀던.